MBA머루 포도나무 3년생 분묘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MBA머루 포도나무 3년생 분묘 판매합니다. MBA머루 포도나무 3년생 분묘는 가정정원 조경으로 좋고 잘 자랍니다. 식재 후 2년 이면 결실이 가능합니다. 맛이 머루와 비슷하다 하여 머루포도와 칭합니다. 결실률이 좋고 맛이 진하며 품질이 우수하고 착색이 쉬우며 풍산성입니다. 머루포도는 성인병, 당뇨, 동맥경화증과 심장병 예방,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MBA머루 포도나무 3년생 분묘 판매가격 35,000원 무료 배송 택배비 포함 가격으로 대량 구매 시 별도 문의주세요. MBA머루 포도나무 3년생 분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